그래가지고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 근데 저희가 모텔 갔잖아요. 아 근데 모텔에서 약간 거부당했거든요 저희가. 근데 생각해보면 거부당하면 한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여자 세 명이잖아요. 근데 두 명만 가능하다는 거야 입장이. 우리가 근데 추가금 낸다고 했는데도 안 된대요. 추가금 내도. 아니 근데 다른 데도 다 그렇대. 전화를 돌렸는데. 아니 근데 내가 생각해봤는데 이거 내가 샤워하면서 생각해봤는데 이거 근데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. 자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뭔가 동, 동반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내가 생각해봤는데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지 않아요? 근데 왜냐면 우리 처음에 딱 갔을 때 좀 수상하긴 했거든. 왜냐면 이렇게 선글라스 끼고 마스크 끼고 그리고 모자 이렇게 쓰고 이렇게 세 명이 수상한 여자 세 명이서 <laughs> 존나 수상하다고? 막 머리는 막 이렇게 막 바커드 머리에다가 아니 저희 선글라스 안 벗었음 우리. 그래서 다시 가가지고 어 진짜 잠깐만 샤워하고 밥만 먹고 갈 건데 아, 안 될까요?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추가금 내면은 보내준다고 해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했지.